상망동, 하망동, 영주 1동, 영주 2동 지역구 국민의힘 김병기 의원입니다. 이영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장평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지난 2년 동안 철저한 방역으로 코로나19로부터 시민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애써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시나마 위드 코로나를 통한 일상 복귀의 기대가 컸으나 코로나19 변종 바이러스 등장과 함께 다시금 방역 조치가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방역 수칙 준수와 협조를 통해 코로나19 사태를 슬기롭게 헤쳐온 우리 시민들의 저력으로 지금의 어려움도 극복해 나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우리 시는 65세 이상 노인이 2021년 3분기 기준 전체 시민 중 약 28%인 2만 8천여 명에 달하는 유엔이 정한 65세 이상 인구 비율 20%를 초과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노인복지가 곧 시민복지인 시대가 되었고 노인복지에 있어서도 기존과 다른 접근 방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본의원이 2022년도 영주 우리 시의 노인복지 정책에 대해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경로당 지원에 있어 지역별 연령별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정책이 필요합니다. 우리 시의 지역별 노인 비율은 면지역은 평균 45%이고 동지역은 21%에서 35%로 농촌 지역의 갈수록 고령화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지역별로 경로당 양극비, 물품 구입비 등 지원을 차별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낮은 경제 자립도와 갈수록 늘어나는 복지 분야 예산 수요 아래서 한정된 경로당 지원의 예산이 더 필요한 곳에 적정하게 지원될 수 있도록 차별화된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 경로당 지원에 있어 연령별 맞춤형 정책 역시 개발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령화가 진행됨에 따라 주민의 평균 연령도 높아져 동지역은 6.5%이고 면지역은 15.5% 이상 80세 이상으로 노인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인들은 보살핌 젊은 층 인구는 감소하고 거동이 불편한 초고령자들이 늘어나면서 경로당 운영비 아무리 많이 지원해줘도 제대로 쓸 수 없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동네에서 수십 년 희로애락을 같이 한 분들이 모여 음식을 마련하고 식사를 해결하는 훈훈한 풍경도 앞으로는 보기 힘들어질 것입니다. 오히려 각종 복지 서비스 각 사각지대인 농촌 지역에서는 어르신들의 끼니를 걱정해 드려야 할 정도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경상남도 함양군은 2019년도부터 65개소 경로당을 대상으로 경로당 급식 도우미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급식 도우미는 식사 준비, 배식, 정리 등 급식 관련 활동으로 어르신들의 급식 수준 향상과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유도하고 일자리 창출 등의 효과까지 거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은 우리 시도 경로당 운영 현황 파악 후 위드 코로나 등 상황에 맞춰 시범적으로 운영해 볼 것을 제안합니다. 둘째, 재가 노인복지 서비스 변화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 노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노인의 58%는 거동이 불편해도 살던 곳에서 여생을 마치고 싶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은 노인들이 거동 불편이나 질병 등의 이유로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요양원이나 요양시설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복지 선진국인 스웨덴도 과거에는 노인들의 생의 마지막을 요양시설에서 보내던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양시설에 대한 복지비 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1980년 버블 붕괴 후에 재정위기 상황까지 나타나자 1992년 복지비 지출을 절감하면서 노인복지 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 재가 노인복지 서비스를 확대하는 것으로 골자로 이들 개혁을 실시하였습니다. 재가 노인복지 서비스 노인 1인당 지원 비율은 기존 요양시설 서비스 절반 정도에 불과하여 재정적인 폭은 줄이면서 시설이 아닌 자기 집에서 요양보호를 받게 되는 서비스 질과 만족도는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노령인구 급증에 따른 복지 분야 재정 부담 감소와 노인 계층의 삶을 엄중성 보장을 위해 재가 노인복지 서비스 개선 및 강화 방안을 진지하게 고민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시에서 취약계층 노인 지원 사업으로 시행 중인 노인 맞춤 돌봄은 방문 노인과 취약계층 노인들 간 서먹함으로 인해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그다지 높지 않는 실정입니다. 만약 서비스 대상 취약계층 노인의 거주지 인근 지역 인력으로 방문 인원을 모집함으로써 건강한 이웃 사촌들이 말벗도 되고 각종 어두움도 해결해주는 상태로 추진된다면 사업의 효과는 배가 될 것입니다. 또 전문교육 받은 청년들로 하여금 경로당을 활용한 노인 공동급식소 운영, 치매 예방 프로그램 거동, 불편 노인들을 위한 자택 방문 서비스 제공 등을 수행토록 사업계획을 세워 추진한다면 노인들의 삶의 질 향상에 지역 청년들의 일자리도 확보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노인 건강증진권 사용 확대가 필요합니다. 우리 시는 전국 최초로 65세 이상 국민기초생활수급자와 70세 이상 노인에게 1인당 연간 6만 원 정도 노인증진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인증진권은 목욕장, 이미용업소, 세탁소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으나 현재 미용협회에서는 노인증진권을 받지 않기로 하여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또한 협회 미가입한 업소에서도 노인증진권 사용을 불가한 상황이므로 향후 다양한 분야의 모든 업소에서 노인증진권 사용이 가능하도록 사용처 확대 방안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인이 되는 것은 누구도 피할 수 <clears throat> 없으며 시간이 흐르면 우리도 모두 타인의 도움이 필요해지는 나이에 이르게 됩니다. 노인복지는 특정 계층에 대한 수혜가 아니라 언젠가는 우리 세대와 이후 세대들도 기대해야 할 안정장치인 것입니다. 또 현재의 노인 세대는 어려운 시절 경제를 발전시켜 대한민국을 지금은 부강한 나라로 만드는 데 기여한 고마운 분들입니다. 노인 세대 노고를 인정하고 남은 여생을 편히 보내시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복지 예산의 현금성 집행 확대에만 치중하지 말고 진정 필요한 것에 무엇이에 대한 고민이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장기현 시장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지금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시민들이 많은 정신적, 경제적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일할 때일수록 좋은 정책의 개발과 기존 사업들의 추진 과정상 문제점 개선으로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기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